자리는 최대한 시간을 정말 억울하신 분들, 그분들의 얘기를 좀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말씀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다 말씀 못 드릴 수 있긴 있는데, 이쪽에 꼭 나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옆에 오시면은 거기 이제 스텝이라고 이제 표찰하고 계신 분이 있으니까 그분에게 부탁을 일단 해주세요. 발표를 못 하실 수 있긴 있지만 어떤 내용인지 일단 접수는 해주시고 여건이 되면 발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6.17 쪽 발표하실 수 있는 분, 발표하시는 분, 6.17 말고 임대사업자 발표하시는 분 있으시면 잠깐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네네, 일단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먼저 발언하고 그 다음 임대사업자 지금 신청하신 건가요? 지금? 아, 그게 아니시고. 아, 그래요? 저기 신청되신 분이시죠? 두 분, 여기 한 분, 이분이라 하시는데? 여기하고 또 한 분. 아, 저렇게 두 분. 네네. 네네. 네. 잠시만요. 네네. 임대사 3법은 조금 이따가 뒤쪽에 계시고. 네, 이제 사회자 발언부터 하겠습니다. 네, 이제.
3년 동안 집값 54% 폭등시켜놓고 지가 잘못하고 왜 뺏어가냐?
자, 이제 너무나 속이 타셔서 지금 계속 소리 소리 지르시고 외치고 계시는데, 아, 참, 네, 가슴이 아픕니다.
항의, 예, 건물주들이 항의가 많습니다. 예, 건물주들이 항의가 많습니다. 예,
일단 근데 이제 시간이 이제 그만 외치시는 건 그만해 주시고요. 이 시간이 그냥 막 흘러갑니다. 저는 일전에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제가 먼저 얘기했던 것들을 못 들으셨던 분도 있긴 있을 텐데, 저는 난민대책 국민행동이라고 하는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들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으로 이제 이름을 바꾼 상태에 있습니다. 저희는 사람이 먼저가 아니라 국민이 먼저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 운동을 하면서 인권이라는 단어를 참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이 인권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잘못 쓰여지고 있는가, 이거를 알게 되었는데, 내 새끼하고 내 옆집에 있는 아이하고 둘 다 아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으로는 똑같죠. 그렇지만 내가 내 새끼에게 나의 모든 노력을 다해서 복지를 해주고 옆집에 사는 아이에게 안 해준다고 해서 제가 옆집에 사는 아이를 혐오하는 겁니까? 차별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문재인이가 차별한다.
근데 우리가 한국 사람이 외국 사람보다 한국 사람을 더 우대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외국인을 차별하는 겁니까? 혐오하는 겁니까? 그런데 저들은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차별하지 못하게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사람이 먼저라고 얘기하면서 국가의 기본법, 헌법을 국민으로 되어 있는 것을 사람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바로 외국인들 동일하게 국민과 동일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이 아니다, 국민이 먼저다라고 외치는 것은 그 외국인들을 절대 혐오하거나 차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매우 중요한 게 있어요. 인권에서. 지금 우리나라 인권에서 정말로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1시간 동안 일한 사람하고 10시간 동안 일한 사람하고 둘 다 똑같은 사람이랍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을 똑같이 대우해 주는 것이 공평한 것입니까? 이 두 사람을 차별해서 급여라든지 복지를 주는 것이 그것이 진정 공정이고 정의고 형평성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1시간 일한 사람하고 10시간 일한 사람하고 차별을 두는 것이 차별하는 겁니까? 네, 이 사회는 차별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차별을 없애는 게 잘못된 겁니다. 엄연히 차별이 존재하는 겁니다. 네, 마치 차별이 무슨 심각한 문제라도 되는 것이냐. 어떻게 1시간 일한 사람하고 10시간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대우해주겠다는 그거 아니면 차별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그게 맞는 말이겠습니까? 그 인권이라는 그 속에 내재되어 있는 인권이라고 하는 그 사고방식 때문에 여기 부동산 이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이분들은 지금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불로소득을 통해서 어떤 투기를 통해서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열심히 일해서 일군 겁니다.
인권이 아니에요. 거저 얻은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한 시간 일한 사람과 10시간 일한 사람이 똑같다고 주장하는 겁니까? 한 주택을 갖고 있던 두 주택을 갖고 있던 훔친 겁니까? 훔친 겁니까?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해서 번 겁니다. 이런 잘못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멀쩡한 사람들이 피해자로 나와 있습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사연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는 먼저 이분들의 사연들을 받았는데 이분들의 사연 한번 들어봅시다. 정말로 투기꾼인지 정말로 땀을 열심히 일해서 번 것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연사. 네네, 617 대표님 먼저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617 카페 대표. 예, <laughs> 지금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있으면 이렇게 많이 몰렸겠습니까? 저는 저 시골에서 지금 폭우를 뚫고 두 아이를 데리고 운전을 해서 올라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문재인 대통령님한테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적어갖고 왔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작은 연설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에서 올라온 617 카페 대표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여러분 여기 모인 사람들의 아픔이 저의 아픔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현재 지방도시에서 다세대 주택을 살고 있고 다세대 건물주입니다. 또한 몸이 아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이 엄마입니다. 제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몸이 아파서 10번의 수술을 거친 아이가 저기 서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 아이는 몸이 아프기 때문에 시골에 제가 살고 있어서 대학병원 근처로 이사를 가려고 아파트를 하나 분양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아무런 법적 제재가 없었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규제 지역이 되면서 제가 진짜 이사를 해야 되는 그런 많은 문제에 차질을 빚게 되었어요. 네. 갑자기 규제 지역이 되면서 잔금 대출 조달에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더 말이 안 되는 거는 기존 집을 6개월 안에 처분해야지 대출을 해주는 처분 서약을 써야지만 대출을 해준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권의 경제정책 실패로 지방 경제는 완전히 파탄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끝없이 추락을 하고 거래 매매는 실종이 되었습니다.
처분할래야 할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기존 집을 6개월 안에 처분한다는 서약서를 써야 대출해준다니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더군다나 점입 가경으로 집이 안 팔려서 전세를 주게 되면 새 집 취득세를 수천만 원으로 올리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국민을 겁박하는 수준인 것입니다. 평범한 일반 주민이 무슨 수로 수천만 원을 갑자기 만듭니까? 1가구 2주택자에게 잔금 대출을 소급해서 규제하는 것도 말이 안 될 뿐더러 취득세를 수천만 원으로 올린다면 우리 서민들은 수천만 원에 이르는 계약금을 그 자리에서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 수천만 원이라는 것은 고위공직자들한테는 큰 돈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으나 우리 같은 서민 가정에서는 진짜로 아끼고 아껴서 10년 가까이 걸쳐야 받을 수 있는 그런 피눈물 나는 돈입니다. 그런 피 같은 돈을 우리더러 그냥 생으로 날리라고요? 왜 대출을 소급 규제해서 거주지 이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겁니까? 왜 우리의 헌법에서 명시하는 기본 권리인 행복 추구권을 무슨 권리로 자기들이 제한하는 겁니까? 장관인 홍남기 씨도 자기도 2주택자라면서요. 사정이 있어서 다주택자라면서요. 자기는 되고 우리는 다주택하면 안 되는 겁니까? 지방에 안 팔리는 집을 가진 우리는 적폐로 몰고 투기꾼으로 몰고 세금을 강탈하는 정부의 속임수에 분통이 터져 죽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저 같은 사정으로 밤잠을 못 자는 분들 여기 많으시죠? 우리나라는 초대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의 경국이념과 헌법의 기틀로 이 나라가 세워졌고 발전되어 왔는데 문재인 정부는 이를 완전히 무시하고 외환적인 정책으로 집 가진 다수의 국민을 압제하고 세금을 강제 수탈하는 법인을 핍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인이나 외국인들을 난민들을 보호하고 세금을 펑펑 쓰는 법안을 남발하고 자국인인 집주인은 국민으로서 대우하지도 않고 법적으로 보호하지 않음으로써 180성 거대 여당